어서오세요, 여러분. 아이템 크리에이터 호수 라이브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은 채찍부대에서 앞으로 있을 장마철을 대비해서 우비, 우비 세트가 나왔어요. 자, 골라보세요. 우비. 깨글깨글 귀여운 깨구리가 될 수 있는 라라님의 깨구리 우비. 귀엽고 달콤한 딸기를 여기저기 처박처박했다 딸기 우비 호수샵. 여러분의 아름다운 몸매를 마음껏 드러낼 수 있다. 보리코님의 진정한 투명 우비. 밤늦게 집으로 가야 하는 사람들, 누군가 나를 뒤쫓아오지 못하게 막아줄 수 있는 검은색 다스베이더 우비 로함샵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비가 안 오는 날, 비 오는 느낌을 팍팍 줘서 우비를 맑은 날에도 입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비 오는 아이템, 오리님의 비 내려라 비 내려라 쫙쫙 내려라. あ、今日も可愛いですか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、かおちゃん。いちご、レインコートですね。いちごのレインコート。かわいいですか。私が作ったんですよ。 아, 모지모지 하시는 자몽소다님, 채찍부대 아이템, 우비 아이템 자랑 광고 중이에요. 호수님 광고 왜 이렇게 잘해요? 그러니까 내가 광고 맡아서 하는 거예요. 라고 얘기하지만 아무도 나에게 시키지는 않았다. <laughs> いちご、かわいくてかわいい。あー、かわいいって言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ホスはいつもいちごが好きですよ。